자, 직급별 행동 목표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우리가 얘기했던 정말, 어, 시간이 지날수록 이 이야기가 정말 와 닿는 것 같아요. 이 이야기가 우리 팀에서, 어, 나왔던 초창기에도 그냥, 어, 맞아 맞는 말이야 했는데 시간이 지나니까 더욱더 와 닿는 것 같아요. 정말 혼자 하면, 능력자분들은 혼자 하면 IMM 하실 수 있어요. 열심히 이리저리 해서 IMM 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더 성장하려면 확실히 스폰서랑 비즈니스 소통이 명확히 이루어지면서, 어, 돼야 됩니다. 그리고 팀을 만들고 팀에서 팀과 함께 해야지 더 성장을 할 수가 있다는 거, 저도 상당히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꾸 내가 지금 누구와 함께 하고 있는지, 내가 혼자 하고 있는지, 내 스폰서와 함께 하고 있는지, 내 팀과 함께 하고 있는지를 자꾸 살펴보셔야 됩니다. 어, 이제는 좀 더 세부적으로 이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어떤 것들을 우리가 좀 체크를 하면서 가면 좋을지에 대해서 간단히 좀 말씀을 드릴게요. 팀 파트너, 이제 가입을 한 거죠. 가입을 한 상황에서는 일단 가장 중요한 건 잘 먹어야 돼요. 잘 안 먹어진다면 사진을 찍어서라도, 저도 사진을 찍어서 먹는 모습을, 어, 공유를 합니다. 공유하려고 하고 함께 공유해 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잘 먹는 모습을 계속, 어, 같이 먹을 수 있게끔 공유하고 스스로도 먹고, 그리고 어떤 느낌이 드는지 체크한다. 만약에 변화가 있다면 변화를 막 기록해 보는 거, 즉 적극적인 소비자의 모습이 되겠죠. 그리고 그런 내가 이제, 어, 잘 먹어봐야지 한다면은 뭔가 메모도 해보고요. 내 몸에 이런 이러한 게 안 좋은 게 있는데 이게 지금 어떤 느낌이다. 또한 내가 이제 막 먹기 시작했다면 이 제품이 뭔지, 파워 칵테일이 뭔지, 리스토레이트가 뭔지, 액티바이즈가 왜 좋은지 이런 것들도 찾아보는 거죠. 결국 미팅에 오면 다 해결이 됩니다. 미팅에 오면 다 할 수 있죠. 그리고 나서 나에게 이걸 소개하신 분과 꾸준히 소통을 해야 됩니다. 대부분 누군가에게 소개를 받고 먹어요. 먹으면서 어, 이런 느낌이 나는데 저런 느낌이 나는데 말도 안 하고요. 그냥 먹다가 아, 그만 먹어야겠다 하고 흐지부지 사라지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스폰서로서도 어, 체크와 관리와 함께 먹는 게 중요하지만 어, 먹기로 한 그 분들도, 팀 파트너 분들도 어, 이렇게 자꾸 소통하는 거 그 필요합니다. 그래서 드시면서, 이제 드시기 시작하신 분들도 드시면서 계속 아, 이런 느낌이 들어요, 저런 느낌이 들어요 라는 소통을 계속 하려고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렇게 하다 보면은, 그런 소통을 하다 보면은, 어, 자연스럽게 잘 먹고 그렇게 관심을 가지고 그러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매니저가 됩니다. 네, 시간 속에서 매니저가 됩니다. 누군가는 빨리 되기도 하고요. 누군가는 천천히 되기도 합니다. 자, 매니저가 됐으면 관리자라는 얘기죠. 그러면 이제 관리를 해야겠죠. 내가 소개하신 분들 잘 먹는지 체크를 하고요. 그리고 또 다른 신규가 먹도록 뭐 자랑도 하고요. 아, 이거에 대해서 이야기도 해주고, 즉 신규 팀 파트너의 모집에 대한 것도 신경을 써야 되는 거죠. 그래서 다섯 명 정도의 일 대 오토시 파트너들과, 어, 그런 형성이 돼서 이제 매니저가 유지가 되면, 유지가 되기 시작하면 다섯 명 정도, 다섯 명 정도와 계속 비즈니스 소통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더하기, 다섯 명 중에서도 어떤 일이 발생할 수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더하기에 대해서도 신경을 써야 됩니다. 내가 한 명 한 명 찾아가는 것도 필요한, 어, 과정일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하다 보니까 내 밑에서, 내 밑에서 매니저가 나타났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나는 세일즈 매니저가 되는 거죠. 세일즈 매니저가 되면 이제 이 매니저를 또 도와줘야 되고, 매니저가 세일즈 매니저가 될 수 있게끔 관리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모임과 미팅으로 안내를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가장 쉽고 빠른 방법이고요. 이 방법을 제가 권해야지 이분도 그걸 권할 수 있고요. 힘들게 가지 않게 됩니다. 회-, 그리고 세일즈 매니저 정도가 되면은 회사나 제품 보상에 대해서도 설명을 할 수도 있어야 되고, 앞에서 마이크도 잡고 이렇게, 어, 미팅장에 와서 뭐 발표도 좀 해보고 그런 게 필요한 거죠. 즉 리더로서의 그런 기초적인 자세를 만들어야 되는 거죠. 그렇게 하다 보니까 매니저가 한 분 더 늘어가지고 이제 두 명의 매니저 있는 그런 마케팅 매니저가 된다면 이제부터는 아이엠엠을 가기 위해서 팀에 대한 이해도 하셔야 되고요. 덧셈뿐만 아니라 곱셈에 대해서도 이해를 해야 됩니다. 곱셈이라고 하는 것은 내 밑에서도 바로 차분하게 스스로 자연스럽게 확산이 되는 걸 곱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도 명확하게 이해를 하시고요. 아, 어떻게 해야지 곱셈이 될까? 어떻게 해야지 나는 덧셈을 이제 잘하는데 왜 내 밑에서 덧셈을 안 하는 거지? 내 밑에서 덧셈을 하는 게 곱셈이니까요. 그런 거에 대해서 서로 내 위에 스폰서와 아래 파트너와 계속 소통을 하고요. 계속 더하기 하는 방법, 곱하기에 대한 안내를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렇게 하다 보면 이제 드디어 IMM, 내 밑에 네, 세 명의 세 그룹에서 엠엠엠이 이렇게 나오면은 아니 아이엠엠이 되는데, 이때는 정말 팀이라는 게 상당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팀이 있어야지 아이엠엠도 쉽게 되는 것 같고요.
IM 되는 게 끝이 아니라 유지라는 것도 있기 때문에 함께 대화하고 피엠에 대해서 비전을 공유하고 소통하고 함께 즐겁게 재밌게 갈 수 있는 이 팀, 팀에 대해서 확실히 강하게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이 팀워크를 극대화해야 됩니다. 팀워크를 극대화해서 결국 이분을 다시 아이엠엠으로 만들기 위해서, 이분을 아이엠엠으로 만들기 위해서 정말 어, 많은 소통과 연구와 방법과 어, 대화를 하셔야 되죠. 그렇게 해서 이런 세 명 이상의 리더와 함께 성장을 하는 거, 이게 아이엠엠이죠. 결국. 그리고 나서 이제 브이피가 되고 되려고 하신다면 내 파트너의 파트너를 찾아주어야 됩니다. 이게 결국 팀이에요. 작은 소규모의 팀이죠. 내 파트너에게도 작은 또 소통할 수 있는 그의 파트너를 또 찾아서 팀으로 만들어주는 거. 그리고 그런 모습에 있어서 모범도 보이고요. 우리의 비전을 강화해야 되겠죠. 이제부터는 뭐 이브이피나 브이피나 팀에 대해서 이제 명확하게 개념을 가지고 팀을 만들고 팀을 키우고, 그리고 팀 속에서 모임을 만들고, 모임을 만드는 것도 어렵지만 미아트로 올 수 있으면 가장 좋죠. 그게 가장 좋은데 지역이 다르기도 하고 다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작은 모임이 형성될 수 있는데 그런 모임을 만드는 거, 이제 이런 걸 하시고 그 다음 피티가 되시면 아, 내가 IMM 매뉴얼을 진행을 하는 거죠. 피티는 밑에 아이엠엠이 네, 세, 세 명이 필요하잖아요. IMM 셋 이렇게 하고 포인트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아이엠엠으로 성장할 수 있게끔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교육 프로그램이 있죠. IMM 매뉴얼이라는 그 IMM 매뉴얼을 직접 한번 진행해 보고, 이 사 주로 보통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내일도 또 이렇게 IMM 매뉴얼이 또 진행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어, 사 주 동안 내가 주체가 돼가지고 내가 공부해서 내가 이렇게 전달할 수 있는 그런 매뉴얼도 진행을 해보고, 그 속에서 IMM 매뉴얼에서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공감 대화, 그리고 회사 제품 소개법, 미래 비전, 그리고 어, 어떤 소통하는 비즈니스 소통에 대한 이야기, 성장하려는 파트너들과 상황을 상위 스폰서에게도 공유하는 그런 소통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나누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직급별로 간단하게 살펴봤는데요. 보통 보니까 아이엠엠이 되시려면 한 삼십 명에서 오십 명 정도의 팀 파트너가 오토십을 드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많을수록 좋아요. 많을수록 좋은데 이 정도는 좀 있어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아이엠엠이 되신 분은 혹은 되고 싶으신 분은 모임의 한 주 이 회 정도는, 뭐 우리는 오프라인 모임도 있고 온라인 모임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주당 거의 한 다섯 번 정도가 있는데 그 한 이 회 이상은 정말 시간 내서 이 나와야겠다 그런 마음을 좀 먹으셨으면 좋겠고, 기본적으로 회사, 제품, 보상, 뭐 소비자 마케팅, 사업자 마케팅에 대한 차이 이런 것까지도 내가 설명을 할 수 있는 그런, 어, 리더로서의 기초적인 리더의 모습을 우리가 분명히 만드셔야 됩니다. 자, 브이피는 칠십 명에서 한 백오십 명 혹은 뭐 이백 명이 넘기도 하죠. 그리고 팀 파트너는 오토십을 먹다가 또 멈추는 분도 다 포함이 되기도 합니다. 역시 모임 나오는 횟수는 참 중요한 것 같고요. 이제는 VP 정도가 되면은 인원이 거의 한 이백 명 정도가 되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어, 전국에 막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외지, 다른 부, 다른 지역에 사시는 분들도 좀 안내를 할 수 있어야 되고, 그분들도 어, 초대를 할 수 있는 그런 에너지, 파워 이런 것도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성장을 위한 일을 꾸준히 하고요. 그리고 스폰서와 계속 팀이 어떻게 커지고 있다라는 것을 끊임없이 소통을 하셔야 됩니다. 정말 깊은 그런 나의 장점이나 어떤 뭐 이게 어떤 기회가 된다 등등, 어, 마이크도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있을 때마다 마이크도 잡고 계속 리더의 모습으로, 이게 시작이었다면, 아이엠엠이 리더의 모습이 시작이었다면 이제 VP, 이브이피는 정말 리더의 모습으로 성장을 하는 거죠. 이브이피가 되시는 것도 다양한 경험, 사례, 뭐 모임 이런 것들도 많이 만드셔야겠죠. 미아트뿐만 아니라 거기서 팀을 짜준다라는 개념이니까 이 팀이 돌아갈 수 있게끔. 그리고 매일매일 스폰서와 팀 현황을 소통을 하는 거, 정말 작은 일인데 너무 큰 일입니다. 매일매일 스폰서랑 전화통화 짧게 오 분, 이 통화 한 통화가 엄청나게 큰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거 서로 아셔야 됩니다. 팀을 진단하고 팀의 방향을 이렇게 형성해서 한 번에 몰아서 에너지를 모아서 쭉 가면서 PT가 되는 거라고 합니다. 저도 아직 PT가 안 돼서 뭐 느낄 수는 있어요. PT가 될 거니까 느낄 수 있는데, 아, 이렇게 한 번씩 모아가지고 쭉 터트리면서 아, 이 선을 넘는구나 라는 느낌이 듭니다. 자, PT가 되시면 이제 육백에서 한 천 명 정도 되고요. 정말 강한 코칭 능력. 독서에서 저도 지금 그 카, 그 데일 카네기의 인간, 아니 그 관, 관계, 인간관계론 책을 계속 보고 있는데, 저도 한 그 책도 세 번째 보는 것 같아요. 근데 첫 번째, 두 번째 때는 많이 안 와닿았는데 지금 보니까 좀 더 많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데일 카네기 시리즈, 뭐 자기 개발, 인간관계 이런 것들도 꼭 보셔서 그게 정말 이 코칭 능력에 있어서 도움을 많이 주는 것 같습니다. 경청하고 칭찬하고 이렇게 사람을 성장시키는 거에 대해서 이야기 많이 해주니까요. 그리고 PT의 자세와 태도 이런 것들도 너무나 중요하니까 꼭 갖출 수 있게끔 끊임없이 자기를 성장하고 갈고 닦고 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간단하게 어, 그 네트워크마케팅 비즈니스에서 지금 우리가 알면 좋은 내용과 그리고 각 직급별로 아, 이렇게 흘러가는구나, 이런 게 필요하구나를 다시 한번 함께 정리를 해 보았습니다. 자, 이상으로 제 이야기를 마치고요. 저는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